안녕하세요. 한편의 드라마 같은 시를 읽고 설명해주는 시인 장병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신혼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비탈진 언덕의 신혼집, 달전을 붙여놓고 남편을 기다리는 아내, 어렵고 힘들 때 달전을 붙여 먹으며 극복한 그때 그 사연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달전을 부치다, 신혜경. 달전을 부칩니다. 신혼 때부터 즐겨 먹던 것입니다. 애호박을 썰어 부친 것을 달전이라 합니다. 달처럼 둥글다고 해서이지요. 비탈진 언덕, 호박꽃 같은 신혼집에서 벌처럼 붕붕대며 늦은 저녁과 함께 부쳐 먹곤 했습니다. 남편은 달전을 먹으며 호박처럼 둥글둥글 살아가자고 했습니다. 보름달처럼 환하게 살자고도 했습니다. 달덩이 같다는 말은 때때로 뚱뚱하다는 말로 들리기도 하는데 내 얼굴이 보름달 같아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어둡고 험한 삶의 언덕 더듬더듬 넘을 때마다 달전 붙여놓고 남편을 기다립니다. 하늘이 달을 띄워 밤길 열어주듯 밥상 가득 달을 띄웁니다. 사시사철 애호박이 있어 든든합니다. 여름 한철 나던 것보다 맛은 덜하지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달전을 붙일 수 있으니까요. 사는 일이 호박 덩굴처럼 엉켜버린 오늘은 금음입니다. 시장에서 가장 잘생긴 애호박을 골라 이 어둠 밝힐 달전을 붙입니다.
오늘 정중히 모신 제구 회 수주문학상 당선작은 신혜경님의 달전을 부치다입니다. 시인의 의도를 완벽히 이해할 수 없지만 조심스럽게 시의 내용과 흐름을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전을 부치다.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는 제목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향기롭고 정이 넘치는 내용이 전개될 것 같습니다. 달전을 부칩니다. 신혼 때부터 즐겨 먹던 것입니다. 첫 문장이 아주 상큼합니다. 역시 당선작답습니다. 애호박을 썰어 부친 것을 달전이라 합니다. 달처럼 둥글다고 해서이지요. 조곤조곤 다정스럽게 들려주는 문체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짧은 단문으로 정겹게 시를 풀어나갑니다. 당선작 첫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달전을 부칩니다. 비탈진 언덕 호박꽃 같은 신혼집에서 벌처럼 붕붕대며 늦은 저녁과 함께 부쳐먹곤 했습니다. 위 문장에서 저는 산동네가 연상이 되었습니다. 박스 속 늦은 저녁과 함께 부쳐먹곤 했습니다. 원래는 늦, 늦은 저녁에 부쳐먹곤 했습니다. 이거를 시적으로 늦은 저녁과 함께 부쳐먹곤 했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직유법을 주로 사용하는 시인의 기교가 보입니다. 호박꽃 같은 벌처럼 남편은 달전을 먹으며 호박처럼 둥글둥글 살아가자고 했습니다. 보름달처럼 환하게 살자고도 했습니다. 이 문장에서 저는 어, 보름달 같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직유를 많이 사용하는 것이 시인의 어법입니다. 호박처럼 보름달처럼.
달덩이 같다는 말은 때때로 뚱뚱하다는 말로 들리기도 하는데 내 얼굴이 보름달 같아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내 얼굴이 보름달 같다. 구김살이 없다. 그런 뜻으로 저는 다가왔습니다. 위 문장은 유머스러운 구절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부드럽게 언어를 살살 굴리는 시인의 기교를 우리는 맛보았습니다. 어둡고 험한 삶의 언덕 더듬더듬 넘을 때마다 달점 붙여놓고 남편을 기다립니다. 하늘이 달을 띄워 밤길 열어주듯 밥상 가득 달을 띄웁니다. 위 문장은 구김살 없고 앙정스러운 표현입니다. 역시 당선작다운 구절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그때를 떠올리게 하는 문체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둡고 험한 삶의 언덕 더듬더듬 넘을 때마다 밥상 가득 달을 띄웁니다. 사시사철 애호박이 있어 든든합니다. 여름 한철 나던 것보다 맛은 덜하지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달전을 붙일 수 있으니까요. 싱싱하고 생기 있는 표현입니다. 제 관점입니다. 글도 심성도 모두 구김살 없는 것 같습니다. 윗 문장은 어, 일반적인 문장입니다. 그런데 뒷문장을 보면 사는 일이 호박 덩굴처럼 엉켜버린 오늘은 가뭄입니다. 시장에서 가장 잘생긴 애호박을 골라 이 어둠 밝힐 달전을 붙입니다. 역시 이렇게 평서문을 사용하다가 당선작다운 이런 구절을 뒤에 딱딱 어, 나열하는 것이 시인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제 관점입니다. 어렵지만 긍정적으로 살려는 의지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발랄하게 시작하는 첫 문장이었습니다. 달전을 부칩니다. 신혼 때부터 즐겨 먹던 것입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이 그윽한 감동의 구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둡고 험한 삶의 언덕 더듬더듬 넘을 때마다 달전 붙여놓고 남편을 기다립니다. 삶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마무리 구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는 일이 호박 덩굴처럼 엉켜버린 오늘은 거뭄입니다. 이 어둠 밝힐 달전을 붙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보는 관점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의견 남겨주시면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함께 읽으며 시울림을 가슴에 넣어 보시죠. 달전을 부치다. 신혜경. 달전을 부칩니다. 신혼 때부터 즐겨 먹던 것입니다. 애호박을 썰어 부친 것을 달전이라 합니다. 달처럼 둥글다고 해서이지요. 비탈진 언덕, 호박꽃 같은 신혼집에서 벌처럼 벙벙대며 늦은 저녁과 함께 부쳐먹곤 했습니다. 남편은 달전을 먹으며 호박처럼 둥글둥글 살아가자고 했습니다. 보름달처럼 환하게 살자고도 했습니다. 달덩이 같다는 말은 때때로 떵떵하다는 말로 들리기도 하는데 내 얼굴이 보름달 같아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어둡고 험한 삶의 언덕 더듬더듬 넘을 때마다 달전 붙여놓고 남편을 기다립니다. 하늘이 달을 띄워 밤길 열어주듯 밥상 가득 달을 띄웁니다. 사시사철 애호박이 있어 든든합니다. 여름 한철 나던 것보다 맛은 덜하지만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달전을 붙일 수 있으니까요. 사는 일이 호박 덩굴처럼 엉켜버린 오늘은 거뭄입니다. 시장에서 가장 잘생긴 애호박을 골라 이 어둠 밝힐 달전을 붙입니다.
여러분 잘 감상하셨습니까? 시를 공부하는 저에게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신혜경님께 감사드립니다. 장병길 시인의 제사 집 제시집입니다. 보라 저 거룩한 몸짓을 이천이십 년 십이월 발간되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